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입니다. 미북 이 차 정상회담이 조율되고 있는 가운데 국무부는 아직 폼페오 국무장관의 북한 방문 계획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방북 취소 때와는 상황은 달라졌다며 폼페오 장관은 언제든 가고 싶어 한다고 말했습니다. 박승혁 기자가 보도합니다.
백악관이 이 차 미북 정상회담을 조율하고 있다고 밝힌 뒤 마이크 폼페오 국무장관의 북한 방문 계획이 주목됐습니다. 국무부는 아직 계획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미국과 북한은 다양한 채널을 통해 대화를 이어가고 있다면서 폼페오 장관은 기회만 되면 언제든 평양을 방문하고 싶어 한다고 말했습니다.
Somber anniversary is here in the United States today, of course, affecting many. We have no preparations, no plans uh, to hop on a plane anytime soon, but I can tell you Flat Stanley, he really wants to go.
또 불과 이 주 전에 트럼프 대통령이 폼페오 장관의 방북 계획을 취소시키면서 지금은 대화할 때가 아니라고 말했지만 그 후 정부 간 대화를 통해 상황이 많이 바뀌었다고 설명했습니다.
That was just a couple weeks ago, right? And things and things change over time. Uh, conversations happen, dialogue happens, uh, those types of things uh, occur.
미북 정상회담은 핵심 의제인 북한 비핵화 문제가 어떻게 진전을 이루느냐에 달린 것으로 보입니다. 백악관이 이 차 미북 정상회담 조율을 공개한 날 존 볼튼 안보보좌관은 기자들에게 비핵화는 북한이 직접 한 약속이라는 사실을 다시 상기시켰습니다.
Moon Jae-in said, well, why don't we do it in one year? Kim Jong-un said, we'll do it in one year. So that's where the one-year timetable comes from, from for those who are truly interested.
이 차 미북 정상회담 개최를 위해 북한이 어떤 구체적인 비핵화 계획을 내놓을지 주목됩니다. VOA 뉴스 박승혁입니다.
백악관이 북한 김정은 위원장의 요청에 따라 이 차 미북 정상회담 개최를 조율하고 있다고 밝히자 미국 내 전문가들은 최소한 북한이 구체적인 비핵화 실천 의지를 보이고 합의하겠다는 전제가 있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조은정 기자의 보도입니다.
미국 내 전문가들은 이 차 미북 정상회담이 열린다면 일 차 때와는 분명히 달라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A summit is going to produce things that are
최소한 북한은 비핵화를 위한 구체적인 실천 의지를 확실히 보이고 합의한다는 전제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Uh, are the North Koreans going to commit themselves to the denuclearization of the D P R K? If they are, what is the time frame for that? Is the D P R K prepared to issue a declaration of the number of weapons that it has, the amount of plutonium, the amount of uranium?
리비아 전 수석 부차관보는 이어 한국 특사단이 대신 전한 김 위원장의 트럼프 대통령 첫 임기 내 비핵화 발언은 미국의 대북 적대 정책 철회라는 조건을 단 것으로 사실상 비핵화 의지로 보기 어렵다고 비판했습니다.
카네기 재단의 쇼프 연구원 역시 미국은 구체적 비핵화 조치를 기다리고 있는데 북한은 지금까지 미국의 반대급부를 요구하면서 비핵화를 언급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따라서 미북 양측은 일 차 정상회담 때와 달리 북한의 비핵화라는 정의를 명확히 해야 한다고 분석했습니다.
So in my opinion, what we need to have before another summit is that mutual understanding and willingness to put it in writing in a, in a summit agreement.
전문가들은 또 이 차 미북 정상회담이 열리려면 북한은 말로만 비핵화 의지가 있다고 할 게 아니라 구체적인 내용에 합의하겠다고 밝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VOA 뉴스 조은정입니다.
한국을 방문 중인 스티브 비건 미 국무부 대북정책 특별대표는 한국 측과의 협업을 기대하며 트럼프 대통령 역시 문재인 대통령과의 협력을 기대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비건 대표는 이도훈 한국 외교부 한반도 평화교섭본부장을 만나 우리에게 주어진 책임을 무겁게 여기고 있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비건 특별대표는 이어 문재인 한국 대통령을 만나 삼 차 남북 정상회담 성공을 기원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해리 해리스 주한 미국 대사가 트럼프 대통령은 북한이 비핵화할 것이라는 데 자신감을 갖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해리스 대사는 십일 일 서울에서 열린 극동포럼에 참석해 트럼프 대통령은 이 순간에도 북한 김정은 위원장이 싱가포르에서 약속한 비핵화를 이행할 것으로 기대한다면서 한국 정부도 많은 노력을 하고 있으니 지켜보자고 말했습니다. 대북 제재에 대해서는 북한이 구체적이고 검증 가능한 비핵화 조치를 할 때까지 유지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달 북한에서 송환된 미군 유해 상자 쉰다섯 개 가운데 보존 상태가 양호한 두 명의 신원이 확인됐다고 미국 언론이 보도했습니다. 신원이 확인된 유해는 지난 천구백오십 년대 말 청천강 전투에서 사망했으며 한 군은 키가 큰 아프리카계 미국인 남성이라고 월스트리트 저널이 보도했습니다. 미 국방부는 이런 내용들을 유족들에게 알린 뒤 유해의 신원을 공식 발표할 예정입니다. VOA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